임명된 지 이틀 만에 탄핵 소추안이 발의돼서 사흘째 되는 날에 소추안이 통과됐습니다. 탄핵 소추의 주체는 국회지만 여당인 국민의힘은 소추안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방통위원장 소추의 주체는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입니다. 저를 탄핵한 가장 큰 이유는 2인 체제로 공영방송 이사를 선임했다는 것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5명의 상임위원으로 구성되는데 합의제 정신을 무시하고 대통령이 임명한 2명의 위원이 공영방송이사를 독단적으로 선임했다는 것입니다. 얼핏 듣기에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2인 체제 의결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상임위원이 3명이 있는데 김태규 부위원장과 제가 비밀리에 1명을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모처에서 만나서 의결을 했다면 합의제 정신을 무시한 불법적인 의결이 된다고 판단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2024년 7월 31일 상임위원은 2명이었습니다. 그동안 진행된 변론에서 충분한 공방과 토론이 오갔기 때문에 긴 설명은 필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점에서 헌법재판소 재판관들과 국민들께 원점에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저와 김태규 부위원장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합법적으로 했습니다. KBS 이사들과 MBC 방문진 이사들은 임기 만료를 각각 한 달과 12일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후임 이사들을 선임하는 것은 저희 위원회의 의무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전 위원회 때부터 계속되어 온 절차였습니다. 가령 어느 기업에서 신입 사원 선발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회사 사정으로 대표이사가 바뀌었다고 한다면 신입사원 선발 절차가 중단돼야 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공영방송 이사회 구성도 공적인 약속입니다. 임기가 끝나면 새로 이사회를 구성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당은 위원이 2명밖에 안 되니 새로운 이사회 구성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결과 MBC 방문진의 경우 임기가 끝난 지 5달이 지난 이사들이 여전히 이사로 남아 있습니다. 새로 선임된 방문진 이사들은 아직 취임도 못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임기가 끝난 이사들의 이익이 새로 선임된 이사들의 이익보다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2인 체제 문제입니다. 수차례 지적됐지만 오늘날 방문진 2인 체제는 야당, 특히 민주당이 만든 것입니다. 2023년 8월 이후 1년 반, 17개월이 지나도록 민주당은 방통위원 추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추천은 하지 않고 계속해서 2인 체제가 불법이라며 문제를 삼아왔습니다. 이런 사태 때문에 방송통신위원회법을 만든 분들이 의사 정족수를 따로 정하지 않고 의결 정족수만 2명으로 정했다는 것을 제 경험으로 알게 됐습니다. 국회에서 어깃장을 놓고 추천을 하지 않으면 대통령이 임명하는 2명만으로도 위원회가 최소한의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입법자들이 진작 알았지 않나 추정을 해봅니다. 방송사 재허가, 재승인의 문제, 해외 거대 기업들에 대한 과징금 문제 같은 이슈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현재 MBC와 KBS 등 주요 공영방송사 채널들이 무허가 방송을 하고 있고 수백억 원에 이르는 해외 기업들에 대한 과징금 부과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허가 방송도 상관없고 수백억 원 과징금 부과를 하지 못해도 상관없다. 특정 방송을 현재대로 유지하기만 하면 된다. 이런 추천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방통위원 수를 계속 줄이기만 했습니다. 이동관 위원장도 탄핵하려 했습니다. 김홍일 위원장도 탄핵하려 했습니다. 심지어 법까지 바꿔서 이상인 부위원장까지 탄핵하려 했습니다. 민주당 추천 방통위원을 보강해서 5인 체제를 만들려고 하는 대신 끊임없이 마이너스 방통위원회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완전체인 5인 체제는커녕 2인 체제도 모자라서 끊임없이 2인, 1인 체제를 만들려고 했고 그 결과 지금 방통위원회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1인 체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원했던 것은 5인 체제가 아니라 1인 체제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방통위원회가 정상적으로 일을 하기보다 방통위원회가 마비되는 사태를 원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기술 개발자들이 손해를 보고 해외 거대 기업들이 수백억 원의 이익을 가져가도 상관이 없다는 것인지, 방송사들이 무허가 방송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2인 체제가 불법이라고 한다면 민주당은 진작 그 불법 사태를 해소하기 위해 민주당 몫 방통위원을 추천해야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진작 국회 몫 한 명을 추천했지만 민주당이 추천을 거부하는 바람에 2인 체제는 계속 유지되어 왔습니다. 2인 체제는 합법적이지만 민주당 주장대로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는 민주당이 창조한 것입니다. 재판관들께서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아실 겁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원 문제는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비교적 문제가 빨리 해결됐습니다. 저는 결원이 보강이 됐을 때 헌법재판관님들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부러웠습니다. 국회목 추천 인사를 본회의에 올리는 것도 표결하는 것도 민주당이 거부하면 그 절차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저는 2023년 국민의힘 몫으로 상임위원으로 추천됐지만 민주당이 거부하는 바람에 9개월 9일을 기다리다가 끝내 상임위원이 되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과반수 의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본회의 표결을 요하는 어떤 인사도 개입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방통위 2인 체제의 책임은 오롯이 민주당에 있다는 말입니다. 민주당은 2인 체제의 문제점을 보완하겠다며 방통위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의사정족수를 3인으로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 자체가 현재 2인 체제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민주당은 2인 체제가 합의 정신을 위반했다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헌재 재판관도 민주당 추천, 국민의힘 추천으로 추천한 정당은 다르지만 헌재 재판관이 되는 순간 특정 정파의 이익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헌재 재판관들이 추천받는 정당의 이익을 대변한다면 이진숙에 대한 이 탄핵 심판 역시 절차가 필요 없을 것입니다. 숫자에 따라 이미 결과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헌재 재판관들께서 철저하게 법리에 따라 판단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방통위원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국민의힘의 추천을 받았다고 해도 저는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대통령의 임명을 받았다고 해도 대통령의 이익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대한민국 전체 국민의 대통령이듯이 방통위원 역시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정책을 결정할 것이요. 규제의 기준 역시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이 될 것입니다. 나라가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럴수록 언론, 방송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제가 업무로 돌아가서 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재판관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직 헌법에 따라 현명한 판단을 신속하게 내려주실 것을 간곡히.